자, 요 뒤에 보면 우리 선생님, 어, 미술 선생님인 저의, 어, 공간인 업무를 보는 공간도 있고요. 선생님도, 어, 수업하고 또 간간히, 간간히 쉬는 시간에 그때 잠깐 또 여유를 가지는 공간이기도 하면서 교재 연구도 하면서, 어, 업-, 행정 업무도 보면서 그러한 공간입니다. 절대 여기에서도 학생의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저기만큼은, 어, 우리 학생들이 저긴 좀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여기는 칠판이고 앞쪽에 여기 보이시나요? 어, 가진 알록달록한 색연필과 뭐 매직들 깔별로 선생님이 색깔별로 정리정돈 해놨으니까 제발 좀 앞에 나와서 필요한 색깔을 쓰는 건 좋은데 이거는 허락 안 맡아도 돼요. 뭐 써도 되냐. 그러나 쓰는 건 좋은데 제발 깔별로 거기에다가 제자리에 딱 꽂아 놔주세요. 그죠? 그렇게 그냥 엉망진창으로 있잖아. 쓰고 갖다 놓으면 정리하는 것은 선생님 몫인 거야. 그치? 삼백 명이 수업하고 나가면 엉망진창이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하나가 나부터라도 좀 질서와 규칙, 정리정돈 잘 지켜주세요. 또 정리정돈 강조합니다. 자, 이면지 여기 있고요. 음, 이면지. 자, 그 다음 뭐, 다비 연필 다 있습니다. 그죠? 음. 자, 여기는 선생님 업무용, 컴-, 아니, 수업용 컴퓨터고요. 음, 어, 선생님이 피피티 수업을 하거나 프레젠테이션 할 때 여기에서, 음, 틀면 여기 큰 화면으로 여러분들이 볼 수 있죠. 그 강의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종이함이에요. 종이함. 종이함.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여기는, 어, 우리 학생들 여기 수행평가 반별로 일 반, 이 반, 삼 반 해서, 어, 수행평가물들을 보관하는 겁니다. 우리는 미술 과목은 하루 만에 되기가 사실 어려워요. 그래서 그 완성도 있는 작품이 나오려면 한 보통 한 사 주 정도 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래, 어, 저기에다가 보관을 해서, 어, 한다라는 거 안내합니다. 자, 이제 미술실의 위치, 뭐 이런 기자재의 위치를 선생님이 설명을 다 했고, 음, 자, 재료 소개를 빨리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음. 잠깐만요. 자, 자, 어, 처음에 선생님이 소개할 거는 이 글루건이란 말이죠. 선생님이 멀티탭에다가 지금 꽂았는데요. 글루건은 굉장히 위험한 도구예요. 왜냐하면 일단 뜨겁거든요. 뜨겁기 때문에 얘가 지금 선생님 코드를 지금 꽂았기 때문에 열이 어디서부터 가열이 된다? 여기. 여기가 사실 본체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작동이 시작돼요. 열을 달구고 그 열이 여기 심 끝부분으로 전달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시간이 지나면 여기가 가장 뜨겁겠죠. 심 부분이. 어, 그래서 조심을 해야 되는데, 어, 성격이 급, 선생님이 물론 이거 이런 작업, 이게 필요한 작업을 할 때는 안전장갑을 줄 거예요. 근데 이제 빨리 작업을 하고 싶은 성격이 급한, 다소 성격이 급한 학생들이 있는데, 그런 애들은 그냥 맨손으로 바로 여기에다가 종이에다가 막 이렇게 쏘아가지고 맨손으로 하는데, 거의 열의 여덟은, 열의 아홉 명은 화상 입어요. 이런데 보면 빨갛게 물집이 잡히거나 그렇다는 거죠. 자기 몸은 소중하기 때문에 제발 좀, 음, 안전규칙 좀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달구어지면, 지금은 여기가 심이 없죠? 음, 이게 지금 글루건 심인데, 전, 어, 정확하게는 hot melt라고 해요. Hot melt. 이 melt를 여기다가 꼽으면 되는데, 이게 달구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거를 꽂으면은 당연히 안 붙겠죠. 그죠? 그러니까, 어, 달구어지면은 이제 요 안에 짤막한 심이 있잖아요. 기존에 있던 심. 이게 이제 같이 붙어서, 어, 열에 의해서 녹아버리는 거죠. 그래서 붙는다라는 거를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심도 보충이 됐고, 어, 요거를 이제 여기다가 쏘아서, 어, 최대한 요 손, 손 끝에 안 묻도록, 음, 조심해서 작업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작업하는 친구가 있는데 옆에서 자꾸 막 밀치거나 장난치거나 말 걸면은 집중도가 떨어져서 사고가 나겠죠. 그러니까 조심하라는 거, 조심하시라는 거 당부합니다. 자, 그 다음, 음, 이 색연필 도구를 좀 많이 써요. 미술 시간에. 모둠별로 보통 한 개씩 한 세트를 이렇게 한 타스를 주거든요. 주면 진짜 이것도 그 예를 들어서 이 노란색을 누군가 썼어. 모둠에서. 그러면 이거를 쓰고는 자기 모둠에 있는 여기에다가 집어넣어야 되죠. 근데 이거를 또 옆에 모둠이랑 대화하면서 쓰다가 옆에 모둠에 이 세트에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뭐 어떻게 돼? 그지? 그러면 수업 끝나, 끝마칠 때쯤 얘들아 색연필 반납해라 하면은 그게 모둠에는 이렇게 뚜껑을 닫고 그냥 낸단 말이야. 그럼 얘는 지금 어디 가 있어? 옆에 모둠에 가 있어. 그치?
그지? 그래서 이제 항상, 어, 수업 끝나고, 어, 음, 보면 뭐 다 몇 개가 비어 있거나 어떤 모둠의 거는 노란색이 막 세 개나 있고 막 이런 경우가 막 있습니다. 절대 자기 모둠에 있는 색연필은 본인 모둠에 반납해서 잘 이렇게 제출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음, 자, 이거. 이거는 아크릴 물감이라고 해요. 아크릴 물감. 적혀 있죠? 음. 아크릴 물감은, 어, 근래에 개발이 된 아주, 어, 좋은 물감이에요, 사실. 왜냐하면, 어, 기존에 이게 개발하기, 개발하기 더 전에, 어, 물감들은 오래 말리는데, 건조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고, 어, 사실 색깔도 그렇게 맑지가 않았어요. 그러나 이게 개발이 되면서 정말 건조하는데도 사실, 음, 한 시간이면은 금방 말라요. 다 말라요. 한 시간도 안 걸릴 수도 있고요. 그러나 단점은 이런 옷에, 교복에 묻으면은, 음, 안 지워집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이제 항상 앞, 앞치마를 하시고, 어, 조심을 하셔야 돼요. 어디가, 어디가 제일 많이 묻-, 묻을까요? 소매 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 요, 요쪽 부분이 가장 많이 묻어요. 그래서 조심을 하셔야 된다. 자, 이거 매직도 역시나, 음, 이십사 색인데요. 요것도 역시나 다른 모둠이랑 막 섞여서 반납이 돼요. 그래서 이십사 색인데 막 열다, 열여덟 개만 담아서 들어오고 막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모둠에 있거는 자기 모둠에, 어, 반, 반납을 철저히 좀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음, 이제 다 돼갑니다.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젤이에요. 아이고, 미니, 미니 이젤인데요. 어, 약한 소재의 나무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이거 앉아서, 어, 이 책상에 앉아서 이렇게 수업 받을 때, 어, 여기에다가 도화지를 걸쳐놓고 이렇게 그림을 그린단 말이죠. 그죠? 그러면 이거를 잘 반납을 할 때도 요 다리 부분을 이렇게 접어서 독서대 알죠? 독서대처럼 이렇게 접고 또 한번, 어, 이렇게 다 접는 거죠. 그래서 이 상태로, 어, 저기 반납하는 함이 있어요. 그래서 저기에다가 반납을 잘 하시면 돼요. 이게 부러지지 않도록 잘 다뤄주세요. 알겠죠? 아무리 내가 힘이 넘쳐나도, 어, 좀 힘을 좀 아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음, 이거, 이거 뭐 예를 들어서 팔레트 씻는 방법을 선생님 설명할게요. 음, 여러분들 막 여기 선생님이 어, 색깔별로 어, 물감을 짜놨어요. 그래서 요거를 붓에다가 물을 이렇게 묻힌 다음에 어, 그 물기로 이 물감을 이렇게 녹여내야 된다 하나요? 그래서 이렇게 물감을 풉니다. 그죠? 그러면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뭐 보라색도 쓰고, 그죠? 이렇게 썼어, 여러분들이. 그러면 이제 어, 이거를 씻어야 되잖아? 씻는 방법은 다양해. 그러나 뭐 이렇게 해서 깨끗한 물로 이렇게 좀 더 풀어. 풀어서 음, 푼단 말이야. 풀어서 휴지가 어디 있지? 어, 휴지 갖고 올게요. 자, 여기에 휴지로 어, 이렇게 닦아도 되고요. 닦기 전에는 아까처럼 선생님이 이렇게 좀 물을 묻혀서 풀어야 되겠죠. 어, 푼 다음에 어, 요거를 닦으면 깨끗해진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흐르는 물에, 아까 개수대 가서 흐르는 물에 얘를 이렇게 풀어서 어, 계속 풀면은 어, 이 초록색이 다 날라 내려가겠죠. 씻겨 내려가겠죠. 그런 다음에 어, 뭐 이런 걸로 휴지로 닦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항상 이렇게 깨끗하게 깨끗하게 어, 닦은 다음에 어, 반납을 좀 해주세요. 그래야 이제 다음 수업인 뭐 삼 학년이 왔을 때도 물감 수업을 하는데 이걸 딱 펼쳤어. 이렇게 깨끗해야 기분이 좋잖아. 그치? 음, 그래서 팔레트 어, 청소법도 나름 간략하게 설명했어요. 자, 여기까지고요. 음, 미술실은 즐겁게 창작하는 창의성을 이렇게 발휘하는 그런 시간이에요. 그래서 항상 남들과 똑같으면 안 되고 어, 자기의 개성을 찾아가는 시간이고 표현하는 시간이죠. 그래서 경직된 것보다는 그래도 허용하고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재미있게 해야 그 창의성이 나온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건 좋은데 선생님도 그래서 최대한 간섭, 뭐 이래라 저래라 크게는 안 할 건데, 그렇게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음, 그 교사와 학생 간의 선이라고 할까? 그런 것들을 넘나드는 아이들이 간혹 있어요. 간혹. 그래, 그러, 그러지 말고 선생님한테는 어, 최대한 예의를 갖춰서 선을 좀 지켜줬으면 좋겠고, 음, 그거를 좀 당부하고 싶어요. 한 번씩 개념 상실한 발언과 행동들을 할 때 선생님도 좀 당황스럽습니다. 알겠죠? 어. 선생님도 항상 어, 웃으면서 여러분들한테 친절하게 대하고 싶은데 선생님도 어, 혼날, 혼날, 혼내야 할 거는 또 혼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또, 음, 그런 분위기가 되지 않도록 어, 여러분들이 좀 서로 선생님도 잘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좀 도와주기를 바라, 바랍니다. 알겠죠? 자, 음, 여기까지고요. 오리엔테이션은 어, 온라인 개학 이제 시작이 되었고 벌써 여러분들 이제 빨리 적응을 해야 어, 됩니다. 얼른 하루하루 과제 밀리지 말고 즐거운 마음으로 어, 모든 수업 임하고 어, 생활하셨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다음 수업도 준비해서 여러분들 또 만나도록 할게요. 수고했습니다. 안녕.